안녕하세요. 고수 좋아하는 분들도 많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? 전에는 생소한 식재료였는데 요즘은 대형마트나 시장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흔한 식재료가 됐습니다. 고수를 사용해서 전 맛있게 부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고수는 시든 잎을 정리하고 뿌리를 잘라냅니다. 흐르는 물로 씻어주세요. 줄기는 2cm, 잎은 3cm 길이로 잘라줍니다. 양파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와 홍고추는 작게 썰어서 준비합니다. 새우를 좋아하는 크기로 썰어주세요. 큼직하게 씹히는 걸 좋아하시면 크게 썰어 넣으시고 재료들과 잘 어우러지는 걸 좋아하시면 곱게 다져도 좋습니다. 두부를 으깹니다. 부침가루 100g, 감자 전분 50g, 고운 소금 반 스푼 넣고 섞어주세요. 계란 3개, 미림 2큰술 넣고 반죽합니다. 식용유 두른 팬에 겉이 바삭하고 납작하게 부칩니다. 새우가 들어갔기 때문에 좀 두툼하게 부쳐내도 좋습니다. 중불로 부치면 속까지 잘 익은 고수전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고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초간장에 찍어 드시고 고수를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초장에 찍어 드셔보세요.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고수 새우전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